2020년 11월을 기준으로 독립유공자 16,282명 중 여성은 488명으로 전체의 2.99%에 불과합니다. 실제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여성 독립운동가의 활동이나 기여에 비해 턱없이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여성이 남성에 비해 독립운동에 참여한 정도나 규모가 작은 데에서 원인을 찾기보다는 기존의 독립운동에 대한 해석이 남성 중심적이었던 데 기인한 것이며 항일 여성 독립운동에 관한 사회적 인식이 크게 부족했다는 사실을 반증합니다. 김순애. 중국에 망명하여 신한청년당의 일원이 되었고 국내에 잠입하여 여성 동지들을 만나 3.1 만세 시위를 촉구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지하고 후원하며 조국 독립에 여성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여성 독립운동단체를 조직하고 이끌기도 했다. 이외에도 수많은 조직에 참여하여 민족해방과 독립국가 건설을 위해 움직였지만 1923년부터 3년 동안 끊기는 시기가 있었다. 그가 23년부터 28년까지 4명의 자녀를 출산한 시기와 겹친다. 김순애는 또 생계를 위해 하숙도 치고 바느질도 했다. 최선화, 한국혁명여성동맹 등의 구성원으로 독립운동을 하며 묵묵히 지원하는 동지로서 알뜰한 내조도 아끼지 않았다. 남편의 항일운동 후원, 자녀 양육, 임시정부 지원 외에도 여성들 존재감을 알리는 데 매진했다. 또 아동 한글 강습반을 운영하며 교포학교에서 한글, 국사, 동요 등을 가르치고 자녀들에게 민족의식 배양에 노력했다. 독립운동에 헌신하며 혼자 생활하던 원로들을 돌보는 일 또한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몫이었다. 이효정. 일찍이 독립운동가 집안에서 태어나 항일 독립의지를 유전자에 새겼고 반일 항쟁의 대오에 앞장섰으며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과 해방을 위해 동분서주했다. 민주화 투쟁 시기에 이효정은 민중의 투쟁과 그 억압에 대한 시를 남겼다. 제발 멈추어라. 제발 멈추어라. 모두의 바람이다. 한 피가 흐르는 우리들이 아니냐. 이아주. 네가 소위 조선 여자이냐. 니까짓 것들이 건방지게 웬 정치에 상관을 하느냐. 너희는 지금 겨우 가정이나 개량하고 자녀나 잘 양육하라고 할 때에 조선 여자 중 한 분자인 저는 가슴을 칼로 베는 듯이 느꼈습니다. 나혜석. 오늘과 같이 방에서 마루까지 걸어나와 대문까지 나온 우리로서 평등이 어떻고 자유가 무엇이니 하는 우리로서는 이른 것보다 늦은 듯합니다. 조선 여자도 사람이 될 욕심을 가져야겠소. 독립운동가들도 사랑하고 결혼하여 일상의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자녀 양육과 교육, 집안 살림 등 여성 역할을 사적 영역으로 등한시한 탓에 연구 대상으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여성 독립운동가들은 대부분 공적, 사적인 영역에서 이중의 역할을 완수해야 하는 임무를 안고 있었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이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지금의 사회는 유지될 수 있었을까요? 이런 여성의 역할이야말로 민족을 살리는 원동력이었으며 독립운동의 기반이 되었음을 새롭게 인식해야 합니다. 역사 속에서 사라져간 수많은 항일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영혼을 기억합시다.